네. 오늘은 이서면에 있는 전주택 부지 소개 나왔습니다. 지금 좌측으로 이렇게 보시는 부분이 보이시죠? 저기 감나무 앞부분까지 이렇게 해서 왼쪽 편에 두 가지 이렇게 포함해서 요 앞쪽까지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현재 복숭아가 심겨져 있고요. 그리고 고추, 마늘, 채소들이 심겨져 있습니다. 지금 토지의 뒤쪽 도로 위에서 저희들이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한번 토지를 밟아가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토지는 뒤쪽 도로보다는 낮게 되어 있지만 앞쪽 도로에서는 바로 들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주변에 이렇게 보니까 전봇대가 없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저기 먼 곳에 전봇대가 보입니다. 보이는데 중간에는 타인 소유의 토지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올 수는 없고요. 동의를 받든가 해야 되는데 도로 쪽으로 놔야 되는데 도로 쪽에서도 한 마지막 전봇대에서 500m가 되는지 안 되는지 그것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도로 부분이 그 새마을사업 도로가 아니고 원래 지도상의 도로라면 전봇대를 놓는데 큰 문제가 없지만 새마을 사업으로 도로를 포장했다면은 그것도 전기를 놓는데 조금 검토를 해봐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아무튼 네, 그 부분은 그렇게 말씀드리고 왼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여기 감나무가 있는 부분 앞에 이렇게 망을 쳐놨습니다. 망을 쳐놓은 이 부분이 앞쪽의 경계입니다. 저 경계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도로 높이는 보시는 바와 같이, 예, 도로 높이는, 예, 도로와 본 땅은 평탄하게 바로 들어올 수 있도록 진입이 들어올 수 있도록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농사를 참 잘 지으신 프로 농사꾼인 것 같네요. 네. 양배추가 너무 잘 자라 있네요. 양지 바르고 지금 보시는 부분 요 감나무 앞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고추 농사를 짓고 있는 이 부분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주변은 이렇게 돌아보시면은 과수원들이 꽤 있습니다. 과수원들이 꽤 있고, 네, 왼쪽으로 이렇게 과수원들이 있죠. 그리고 앞쪽에는 고추를 심어 놓으셨고 우측에는 보시는 건 호박입니다. 호박 농포를 심어 놓으셨네요. 경계에 따라서 이렇게 하얀 말목이 보이시죠? 말목을 따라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은 여기 풀이 있는데 풀과 왼쪽에 농사를 짓는 곳과 우측편에 감나무밭하고 복숭아밭이 있는 곳이 경계입니다. 여기는 웅덩이를 하나 파놓은 것은 시골에는 천수답에는 이 웅덩이를 파놔야 또 급할 때 물을 쓰기 때문에 뭐 나라 소유의 물이 나는 땅이라니까 나라 소유의 땅이 아니라 그냥 우리 밭에 농사를 짓기 위해서 웅덩이를 파놓은 겁니다. 작은 웅덩이를 파놨는데 개구리들이 꽤 많네요. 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부분 복숭아 나무가 심겨져 있죠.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다섯, 여섯 줄 심겨져 있습니다. 그냥 밭을 사서 농사를 짓는다고 생각하시면 이것도 다 노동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농사를 짓는 땅이라고 생각하시고 이서면 땅가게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우측을 이렇게 보시면은 앞쪽은 고추 보이시죠? 네, 고추입니다. 또 뒤쪽에는 옥수수, 또 가지, 뭐 갖가지 채소들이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앞쪽에 되어 있는 여기, 네, 감나무 앞쪽으로 직선으로 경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왼쪽 편에 보시면 저 뚝이 있는 부분 있지 않습니까? 예, 쭉 보이시죠? 풀이 있는 뚝이 있는 위쪽은 우리가 아니고 그 경계까지 복숭아 나무가 심겨져 있는 부분까지가 현필지 경계입니다. 그리고 좌측에 보시면은 감나무가 있고 앞쪽으로, 예, 감나무는 여기 있는 그 부분까지고요. 이건 참나무인데요. 길 위에 있습니다. 예, 길 위에 참나무, 밤나무가 이렇게, 예, 숲을 이루고 있습니다. 가을이 되면 밤도 많이 주스러 오면 좋겠네요. 이건 소나무고요. 예. 정남향입니다. 정남향이고 이쪽 부분이 지금 해가 지고 있는 부분이 서쪽이니까요. 예, 정남향으로 보고 있다. 이쪽이 동쪽이 되겠죠. 예. 정남향으로 산과 산이 있는데 야산이 낮습니다. 낮아서 해가 그렇게 빨리 져서 그늘이 지거나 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지금 6시거든요. 예, 6시인데 아직도 해가 이렇게 길게 내려떠져 있는 거 보면 양지바른 땅이라는 겁니다. 정남향으로 되어 있는 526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쉬운 점은 전기는 이제 메다수를 계산해서 한전에 한번 문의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예, 도로 자체는 크게 무리 없이 들어왔다는 점, 그리고 도로 들어오는 부분을 일부러 제가 또 영상에 편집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어느 쪽을 봐도 이렇게 탁 트여 있습니다. 뒤쪽도 그렇게 산이 높지 않아서 괜찮은 것 같고요.
네. 나머지 부분의 전체적인 주변 영상은 드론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토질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네, 돌도 없고 오랫동안 밭으로 갖고 왔기 때문에 돌도 없고 흙도 황토 마사타 기질이라서 물도 안 새는 부분이 없고요. 아까 보셨던 웅덩이 부분은 역시나 농사를 짓기 위해서 일부러 물을 모아 놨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저런 부분 필요하다는 거고요. 진입로, 예, 보고 계신 진입로 편안하게 들어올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예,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이서면에서는 통상 대구 분들이 가장 선호하시는데요. 대구 분들이 접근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팔조령에서 약 한 15분 정도 오시면 될 것 같아요. 15분만 하시면 본 땅으로 충분히 들어오시고요. 농막을 둬야 될 부분은 아마 요 부분, 저기 있는 가장자리 저 뒷부분에다 농막을 하나 두시면 조망도 나오고 앞쪽에 토지를 관리하시는 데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전기 부분 제가 말씀드릴 거고요. 네. 전체적으로 오늘 526평 계획관리 지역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전체적인 영상은 드론 영상으로 제가 또 한번 촬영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쪽에 동네 시세가 얼마 좀 하냐. 통상 계획관리 지역에 뭐 전기 이걸 떠나서 집을 지을 수 있는 땅이라고 하면은 이서면은 한 50에서 80만원, 평수가 작다면 한 100만원까지도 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위치에 따라서는 조금 더 하기도 하죠. 상당히 괜찮은 거죠. 네, 조용하고요. 상당히 괜찮습니다. 네, 급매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이분이 급해서 판다는 얘기 아닙니다. 네, 가격 자체가 급매라는 점입니다. 가격 자체가 급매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큰 비용을 안 들이고 텃밭을 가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대구에서 가장 가까운 이서면에 두 분이서 이렇게 나누어서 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이시는 위쪽하고 아래쪽 있지 않습니까? 예, 아래쪽 보이죠? 이 부분을 정반으로 나누셔도 될 것 같습니다. 위에 부분 하시고 도로는 다 왼쪽에 보시는데요. 도로는 아래쪽에도 접해 있고 위쪽에도 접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진입하셔도 됩니다. 아랫부분은 이렇게 진입하셔도 되고, 예, 두 분이서 사셔 이렇게 반을 분할하셔서 사용해도 그만큼 넉넉한 땅입니다. 허실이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평탄하기 때문에 경사도가 거의 없습니다. 예, 카메라로 저희들이 뭐 이렇게 무슨 다른 저기 하는 게 아니라 경사도가 거의 없이 평탄한 땅입니다. 약간 물이 아래로 흐를 수 있는 그 정도의 경사도만 있고, 예, 전기 부분만 제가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자, 전체적으로 다 둘러봤는데요. 예, 여기는 사과나무네요.
예, 애기 사과인 것 같습니다. 보이시나요? 예, 애기 사과가 익어갑니다. 예, 저는 시골에서 자랐기 때문에 이런 거 보면 상당히 좋아합니다. 실제로 애기 사과 뭐 먹지는 않지만 저걸로 이제 술을 담그는 분도 계시고 과실주도 많이 담그시는데, 진입로 도로 자체는 3m 도로입니다. 3m니까 옆에 떨어지는 부분이 없어요. 떨어지는 부분이 없다 보니까 편안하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신장로에서 약 한 2, 3분 들어오시면, 따라 들어오시다 보면 지금 보이시는 이 부분으로 차량이 바로 진입이 가능하고요. 저 뒤쪽에 농막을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땅도 집도 오케이 홍소장, 예. 때로는 김소장이 홍소장인데요. 예. 저희들이 홍소장, 김소장 두 사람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예. 홍소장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